단원 마무리 페이지 백팔 쪽입니다. 다음 보기에서 곱셈기호 곱하기와 나눗셈기호 나누기를 쓰지 않고 옳게 나타낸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네. 자, 기역은 어떻게 나타내? 사 에이로 나타내야 되겠죠. 얘는 영 점 일 에이로 나타내야겠지. 그 다음에 이렇게 b가 두 개면 거듭제곱꼴로, 그 다음에 문자 문자 사이의 곱셈은 생략한다. 얘는 맞지요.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일인데 일은 생략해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a로 표현하죠. 그 다음 얘는 나누기 들어가고 얘도 나누기 들어가야 되죠. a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b분의 일이니까 삼 비분의 a다. 나누기는 분모로 다 들어갔습니다. 얘도 맞네요. 얘는 어떻게 되죠? A 더하기 이분의 b가 되겠죠. 얘는 얘가 아닙니다. 그쵸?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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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이 아니라 디귿을 리을 미음이네요. 디귿, 리을, 미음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어느 옷가게에서 정가 에이원인 티셔츠를 이십 퍼센트 할인하여 판매한다. 그럼 나는 몇 프로만 주면 돼? 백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팔십 퍼센트만 주면 되죠. 팔십 퍼센트는 백분의 팔십이죠. 이 가게에서 티셔츠 한 장을 사고 오만 원을 냈을 때 오만 원에서 뭘 빼준다고? 티셔츠 값 얼마? 영 점 팔 에이가 되겠죠. 그쵸? 어, 팔십 퍼센트니까 백분의 팔십이니까 영 점 팔 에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어, 간단하게 되겠죠. 그쵸? 옷값 뭐 일 마이너스 영 점 이잖아. 그치? 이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전체 일에서 그럼 영 점 팔 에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 조금 크게 할까요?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 y는 마이너, 어, 삼일 때 여기에 대입해서 식의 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럼 대입하겠습니다. x, 여기 x, y에다가 자, 구 곱하기 x제곱이죠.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 대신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쓰고 곱하기 y 대신에 삼을 쓰면 되겠죠. 그러면은 구 곱하기 얘는 뭐야? 삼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삼인데 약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구 일은 구, 구 일은 구, 여기는 일 남죠. 여기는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야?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 일 하면 뭐야? 이가 되겠다. 이런 얘기죠. 이상적인 체중을 표준 체중이라고 합니다. 키가 엑스 센티미터인 사람의 표준 체중은 이렇게 된대. 영 점 구 곱하기 가로 열고 엑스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이래요. 그럼 백칠십 센티미터인 사람의 표준 체중은 어떻게 돼? 영 점 구 엑스 대신에 뭘 대입해? 백칠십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지요. 그러면 영 점 구 곱하기 얼마? 칠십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칠, 구, 육십삼 킬로그램이 되겠네요. 어, 백칠십삼인 사람, 백칠십인 사람은 육십삼 킬로그램가 체중, 어, 표준 체중이다. 그럼 여러분이 여기 키를 딱 집어넣으면은 여러분의 표준 몸무게가 나오겠죠. 그쵸? 표준 몸무게를 한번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기에서 다항식과 관련된 설명으로 오는 것은 다항식의 차수. 차수는 뭐예요? 이 차식이죠. 이 차식. 항은 모두 하나, 둘, 세 개. 이분의 x제곱. 하나, 오 엑스 하나, 마이너스 팔 엑스 하나. 세 개죠. 얘 맞네. 상수항은 어디야? 마이너스 팔이죠. 마이너스 팔이다. x의 계수는, x의 계수는 x 앞에 붙어있는 오지요. 어, 그래서 니은과 어, 리을이 맞게 되겠습니다. 자, 요 컴마 해주면 되죠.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 얘는 분배 법칙을 해야 되겠죠. 그쵸? 여기 일 번을 이쪽 위에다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분배 법칙 어떻게 써? 이분의 일 곱하기 육 엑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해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을 하면 되겠죠. 그치? 그 다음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그 다음에 삼하고 어, 이를 곱해줘야 되겠지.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일은 이, 이, 삼은 육, 마이너스 삼 엑스. 얘는 일은 이, 이, 오, 십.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오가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얘는 플러스 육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동량 정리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쵸? 플러스 오, 플러스 육. 그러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일이 답이 되겠습니다. 요거 해보겠습니다. 얘는 통분을 해야 되겠지. 오하고 삼을. 그쵸? 왜 잘 보였나 모르겠네요. 자, 육 번을 하겠습니다. 육 번에 이 번, 오하고 삼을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 삼, 오, 십오지요. 그럼 십오를 어떻게? 십오 곱하기 오에 사 엑스 플러스 일에도 곱해주고 마이너스 삼, 아, 선생님 통분해준 냄새 여기를 십으로 곱하는 게 아니라 여기 십오 분의라고 해야 되겠죠. 삼, 오, 십오. 그쵸? 그럼 여기를 뭘 해줘야 돼? 얘는 곱하기 삼을 했으니까 얘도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삼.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도 십오에 얘도 뭐야? 얘도 얘는 오를 했으니까 얘도 오를 해야 되겠죠. 한 번 더 써주겠습니다. 선생님 뭐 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해야 되겠죠. 선생님 방정식을 생각을 했다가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통분해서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 선생님처럼 잘못 생각하면 안 돼. 그럼 십오 분의 그러면 삼, 사, 십이지요. 십이 엑스 플러스 얘하고 얘 곱해줘야 되죠. 분배 법칙. 그 다음 얘는 십오분의 오엑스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그러면 십으로 그냥 한, 한 번만 쓸게요. 십이 엑스 플러스 삼. 얘는 마이너스 오 엑스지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십이에요. 요거 틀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동량 정리 십오분의 십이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십이죠. 그러면 십오분의 어떻게 돼? 십이에서 오 빼면은 칠 엑스가 되나요? 칠 엑스 플러스 십삼 이렇게 적어줘도 되고 십오분의 칠 엑스 플러스 십오분의 십삼이라고 적어줘도 됩니다. 여기 조금 안 보였나요? 정지해놓고 보세요. 다시 한번. 자, 요거는 일 차식이기 때문에 통분을 해서 해야 된다는 거. 양변에 십오 곱해주면 안 돼요. 그건 방정식일 때. 어, 여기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칠 번 보겠습니다. 자, 이 식을 계산하면 x의 계수는 a, 상수항은 b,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오, 일은 오, 오, 이십, 이는 사 엑스죠. 사 엑스. 그 다음에 얘 또 오분의 일을 여기 하면 오, 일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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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에서 얼마? 플러스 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한 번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누기는 뭐야? 곱하기 역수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십을 한번 적어주고 얘는 사, 일은 사, 사, 이, 팔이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야. 마이너스 이 엑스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뭐야? 육 엑스가 되겠죠. 그쵸? 마이너스 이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십이고, 그쵸? 그럼 사, 일은 사, 사, 삼, 십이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럼 삼, 삼은 구인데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삼인데 여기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동량 정리하면은 사하고 육 더하면 십 엑스, 십에서 구 빼면 더하기 일이죠. 그러면 x의 계수는 뭐야? 십이 되고 상수항은 얘, 얘는 a가 되고 얘는 b가 되겠죠. 그쵸? 얘는 a, 얘는 b다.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얼마? b는 십 더하기 일이니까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보겠습니다. 어떤 식에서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하여 더했더니 이렇게 되었대요. 그리고 바르게 계산한 식을. 그러면 먼저 어떤 식은 네모라 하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빼야 될 걸 더했대. 더해서 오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얘는 얼마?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됐대. 그럼 네모를 먼저 구해줘야 되겠죠. 네모는 어떻게 얘는 일로 이항하면은 삼 엑스 플러스 사가 오 엑스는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고 플러스는 마이너스 육은 플러스 육이 되겠죠.
그러면 네모는 얼마야? 어, 삼에서 오 빼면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얘는 십이 되겠네. 그럼 어떤 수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이죠. 그러면 이제 바르게 계산한 바른 식은 어떻게 돼? 바른 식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에다가 빼야 된다고, 그치? 마이너스 뭐를? 어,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을 빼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오, 아, 아니, 마이너스가 아니지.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을 빼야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죠. 그럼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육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구 번을 보겠습니다. 자, 구 번. 다음 보, 어, 구 번 다음 보기에서 방정식 중에 해가 마이너스 이인 것을 모두 골라라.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되죠. 얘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하면 뭐야? 오가 아니죠. 얘는 마이너스 이 하면은 마이너스 사 빼기 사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얘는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이니까 아니죠. 얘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칠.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얘는 얼마나 나와요? 사, 이, 팔에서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니까 뭐야? 마이너스 플러스 칠이니까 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칠은 뭐야? 마이너스 일이죠. 그 다음 얘는 뭐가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얘는 플러스가 되네. 그치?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니까 얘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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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다가 마이너스 삼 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맞네. 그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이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하고 얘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을 해야 되겠죠. 그쵸? 네. 그럼 어떻게 돼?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 얘는 이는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얘는 맞네. 그래서 맞는 거는 구 번에 어, 디귿 리을이 되겠습니다. 디귿 리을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 번 다음 보기에서 항등식인 것, 항등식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어. 그럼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에 있는 x에다가 어떤 수를 넣어도 일, 일, 이, 이 뭐 이런 식으로 똑같이 넣으면은 같게 되는 거죠. 근데 좌변 우변이 같아요. 근데 얘는 같지 않아요. 얘는 어때요? 얘는 정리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삼 엑스에서 x 빼면 이 엑스 되죠. 이 엑스 플러스 사. 얘가 항등식이네요. 그쵸? 얘는 정리하면 육 엑스 플러스 사고 얘는 이, 삼은 육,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죠. 오, 얘도 똑같아요. 좌변과 우변이. 그 다음에 얘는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오 엑스 마이너스 오죠. 얘는 틀리네. 그래서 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일 차식 해를 구하라. 이렇게 소수점 있을 때는 모든 항에 어떻게 양변에 곱하기 십을 해준다 그랬죠. 여기. 그쵸? 양변에 곱하기 십 이렇게 해줬어요. 그럼 얘, 여기 곱하면 삼십 엑스 마이너스 육에 십을 곱하면 육십, 영 점 이에 십을 곱하면 이에 오 엑스 플러스 십이 되겠죠. 그쵸? 얘는 하나의 한 덩어리. 그 다음에 삼에다 십을 곱하면 삼십이 되겠죠. 그럼 삼십 엑스 마이너스 육십은 이, 오, 십 엑스 플러스 얼마? 이십 플러스 삼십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삼십 엑스, 자, 요거는 이항 마이너스 십 엑스로, 그 다음에 여기는 오십이고 얘는 플러스 육십으로 이항하면 되겠죠. 그럼 이십 엑스는 얼마? 백십이 되겠네. 그럼 이거 이거 없애주면은 x는 뭐야? 이분의 십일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답은 이분의 십일이다. 자, 얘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어, 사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고 구에다가 뭘 곱해? 삼분의 x 플러스 오를 곱해주면 되죠. 그럼 얘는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은 삼, 구, 이십, 어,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그래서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오, 십오지요. 그쵸? 얘는 가로가 있는 거랑 똑같아요. 자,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는 십오 플러스 팔이에요. 그럼 사에서 삼 빼면 뭐야? x가 되죠. x는 이십삼이 되겠습니다.